안녕하세요. 패치노트 읽어주는 여자 그로자입니다. 남미의 산맥 속 구름으로 뒤덮인 고대의 신비한 풍경. 뿜어져 나오는 용암이 보이시나요? 기다렸던 경쟁전 솔로 모드를 비롯해 더욱 강화된 시즌 나인 경쟁전 등 시즌 나인에서 만날 수 있는 수많은 신규 feature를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우선 시즌 나인과 함께 열린 새로운 전장 파라모를 소개합니다. 삼 바이 삼 사이즈의 맵으로 배틀그라운드 최초 다이나믹 월드 생성 시스템이 적용된 맵입니다. 즉, 맵의 대표 지역들과 일부 지형들이 매 게임 시작마다 바뀌게 됩니다. 활화산의 용암을 조심하세요. 플레이어는 물론 차량도 용암에 닿으면 데미지를 입어요. 또한 부서지는 상자 추가, 파괴하면 꿀템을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잠깐, 이 열쇠는 대체 무엇인지 테스 형 알려줘요. 고산지대인 파라모는 이동하기 쉽지 않겠죠? 높은 고도에서의 효과적인 착지를 위해 헬리콥터에서 빠르게 낙하합니다. 또한 파라모에서는 보급 헬리콥터에 달린 보급 컨테이너를 발견하실 수 있어요. 보급을 먹는 방법은 충분한 피해를 입히고 떨어뜨리게 하면 됩니다. 파라모에서는 오토바이만 등장하며 작은 마을들 근처에서 발견할 수 있으니 빠르게 선점하세요. 신규 전장 파라모, 불타는 용암과 날리는 화산재 속에서의 생존은 과연 어떨까요? 외쳐 솔로 경쟁전! 여러분이 주신 피드백을 바탕으로 시즌 나인부터는 경쟁전에서도 솔로 모드가 가능해집니다. 솔로 모드는 기존 경쟁전 스쿼드에서 바뀐 점이 크게 없으니 바로 도전을 시작하셔도 됩니다. 시즌 나인이 시작되면 leaderboard와 랭크가 초기화됩니다. 다섯 판 배치는 국룰이죠? 첫 티어는 시작일 뿐이죠. 또한 지난 시즌 팔에서 획득한 모든 보상을 로그인과 동시에 받을 수 있으니 꼭 챙겨가세요. 룰셋이 조금 업데이트 되었으니 글로 남겨드리는 패치 노트를 꼭 확인하세요. 파라모의 미스터리 탐험에 어울리는 서바이버 패스 하이랜드도 도착했습니다. 기존 시즌보다 짧은 두 달간 진행되며 따라서 만렙은 오십 레벨까지로 조정하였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만렙을 달성하면 구입 가격에 상응하는 지코인 보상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두세요. 지코인은 무엇이냐? 피씨에서 상점거래에 사용할 새 화폐입니다. 콘솔에서 각광받은 방식을 피씨로 확대했죠. 지코인을 구입해 미리 지갑에 보관해둘 수 있기 때문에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할 때 매번 새로 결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템 구입이 조금이나마 편해지길 바랍니다. 시즌 나인은 라이브 서버가 오픈되는 대로 시작합니다. 폭발하는 화산으로 용기 있게 떠나볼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글로 남겨드리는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더 나은 배틀그라운드를 위해 오늘은 여기까지. 패치 노트 읽어주는 여자 그로자였습니다. 다음 패치 노트에서 만나요. 안녕!